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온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아이온큐 어디가 좀 올랐어요. 어디 좀 올랐고 반도체하고 저런 쪽은 좀 두루두루 올랐다 내렸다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근데 하여튼 음, 이제 제 그 채널에 약간 정체성을 다시 좀 찾은 게 뭐냐면은 일단 내용은 없다. 내용을 찾을 사람은 뒤로 가기. 내용은 없고 뭐냐? 이제 저도 이걸 했어요. 이제 오늘 얘기할 건 에이아이 쪽 얘기할 건데 에이아이 쪽 다섯 개 업체를 제가 한 삼백만 원 투자를 했었거든요. 그랬더니 한 이십만 원 수익이 나더라고. 그리고 이제 닌텐도는 원래 내가 원래 이제 계속 공부를 했었으니까 저번에 이제 막 그 찾는 그 사이트도 찾아가지고 찾아보니까 이게 사실 유튜브는 수익이 잘 안 돼요. 유튜브는 뭐 한 달에 끽해야 뭐 오만 원, 육만 원 뭐 이 정도라고 하면은 이거를 공부를 하면서 내가 이제 어떤 뭐 이렇게 자격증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? 자격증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수익이 나는 거야. 왜냐면 이제 거기서 이제 정보를 내가 찾았잖아. 뭐 에이아이, 뭐 엔비디아나 에이엠디를 찾았잖아요. 그거를 투자를 하니까 수익이 나더라고. 그러니까 유튜브 수익은 사실상 우리 같은 학고방이나 이렇게 주식 유튜브는 사실상 보는 사람이 없어요. 보는 게 이상한 거지. 뭐 어떤 뭐 알고리즘에 떠도 이거 봐봐, 이거 뭐야, 내용도 없네 이러면서 그냥 뒤로 가게 한다고. 근데 우리는 뭐냐, 이런 게 있으니까 소개, 우리 내 영상의 제목은 소개 영상이야. 이런 게 있으니까 한번 요것도 한번 도전을 해봐라. 그런 뜻이에요. 이거를 내가 여기서 무슨 어떤 뭔가 쇼부를 치겠다. 뭐 내가 쇼부를 치면 대학 교수를 해야지. 이걸 왜 하고 있냐고. 뭐 양자 컴퓨터 무슨 박사다 이러면은 교수를 해야지. 어 대학교 뭐 서울대 물리학과 교수를 해야지. 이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. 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고 할 수준도 안 돼. 무슨 중소기업 그냥 다니는 무슨 어 사무직 그 저런 사람이 이거를 내가 이거를 뭐 할 수 있는 수준도 아니지. 뭐 수익 꼴랑 해봐야 일 년 수익 해봐야 한 돈 백 나올랑 말랑 하는 사람이 무슨 뭘 누굴 가르치고 뭘 누굴 뭘 해. 수준이 내가 수준이 안 되는데. 단지 중요한 건 뭐냐. 요런 게 자꾸 유튜브 알고리즘에 뜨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. 이런 뜻이에요. 나는 아이온큐 니콜라도 좋지만은 너무 거기에 올인하지 말라 이거야. 왜냐면 나는 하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이 간판은 아이온큐 니콜라를 달고 있지만 그거를 안 달면은 조회수가 그냥 삼십, 이십일 회밖에 안 돼. 그러면은 알, 유튜브 입장에서는 그래도 썸네일이라도 조금 한, 한 삼백 명, 오백 명이라도 볼 수 있는 썸네일을 만드는 게 또 그래도 낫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온큐 니콜라에 집착을 할 수밖에 없는데 집착을 해도 사실상 지금 주가가 너무 안 좋으니까 지금 갖고 있는 사람들은 바늘방석인 거 아니야. 이렇게 하면 투자 오래 못 한다고. 하여튼 또, 또 잔소리로 들어갔는데 거의 주식 영상의 절반이 잔소리야 거의. 그러니까 한 십 달러 정도에서 조금 올라왔는데 그래도 어 지금 실적 발표가 삼월 이십오일이니까 삼월 이십오일 날은 한 십이 달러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. 그때 요때 좀 털고 나가는 사람들도 좀 있고 지금 단톡방이나 카페 같은 경우는 거의 이슈가 되질 않아요.
양자는 지금 테마도 죽고 지금 애매하다고. 지금 뭔가 없어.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거의 없어요. 니콜라 아이온큐는 거의 그 몇 명분 빼고는 하는 사람이 없어요. 유튜버가 죽었다는 얘기는 수급이 죽었다는 얘기고, 수급이 죽으면은 주가는 내려앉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알고 들어가야지. 그 내가 아이온큐하고 큐비티에스 이게 뭐냐? 요게 디웨이브, 디웨이브. 그래가지고 두 배로 강화한다. 요거 한번 들어보니까 어 뭐 차세대 에이아이. 그러니까 지금 에이아이는 지금 에이아이 테마가 흔들고 가고 있어. 근데 양자 컴퓨터가 에이아이 쪽으로 들러붙는다는 게 사실상 그게 그런 니즈가 있냐 이거지. 아, 에이아이 하는 건 좋은데 이게 정확성이 떨어지고 그 오류 정정값을 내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게 AI 파이브라 그래서 오늘 이제 썸네일 AI five 갈 거거든요. 이제 무슨 어, Magnificent 무슨 저거는 죽었다. 이제 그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어 에이아이의 시대가 왔다 이러면서 에이아이에다가 이걸 숟가락 얹을 수가 없잖아요. 이게 무슨 아이온큐가 에이아이 테마로 움직이질 않잖아요. 양자 테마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. 그래서 조금 어 좀 애매한 면이 있고, 디웨이브도 사실상 뭐 추천한 사람이 정신 나간 사람이지 이게 아니 너무 안 좋으니까 차트가. 그리고 이제 아마존 같은 건 bracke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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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rect, 아 이거 발음 때문에 하여튼 브라켓 다이렉트 해가지고 어, 파트너십을 하고 있다. 아마존 같은 경우는 뭐 자율주행도 하고 있고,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공부한 게 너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 쪽에서는 조금 좀 하발이죠. 그래서 아마존은 두루두루 많이 해요. 근데 딱히 지금 실적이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상황이다. 근데 하여튼 뭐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. 그 엔비디아, 엔비디아 쪽이 또 나오더라고요. 지피유 해가지고 지엑스, 디지엑스, 그래서 뭐 큐오디에이엑스 quantum optimizing, optimizing이 뭐 이렇게 저기 무슨 빛 이런 저기 뜻인지 하여튼 디바이스 그다음에 아키텍처 해가지고 이게 사실 요거에 대해서 좀 들이다 팔 수도 있어요. 근데 약간 조회수도 그렇고 이게 사실 곁다리기 때문에 나오다 보니까는 이게 엔비디아가 또 이제 양자 쪽으로 이렇게 걸치고 있는 게 나오긴 하는데 이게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어요. 요런 거를 좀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러는데 양자 컴퓨터보다는 지금 에이아이 쪽 지금 그 에이치백인가 그, 그 칩에 더 지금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요런 것도 있다 정도로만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하는 영상의 대부분은 이렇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돌아가다 보면은 뭐가 걸린다니까요. 어때 이게 지금 어떤 식으로 돌아가냐, 잘 되고 있냐, 안 되고 있냐, 뭐 양자 알고리즘 마이크로소프트도 하고 있잖아요. 프로그래밍 언어 하고 있고.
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사실상 양자 쪽은 거의 이슈되는 게 없다. 팡이나 마그니피센트 세븐은 죽었다. 이제 잊어버려라. 에이아이의 AI five가 왔다. 그러니까 이 지금 이게 구글 영상에서 계속 이 사람들이 그걸 계속 얘기해. AI five가 왔다 이거를. 그러니까 걔가 또 이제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가능성도 높고, 저는 이제 요거 때문에 들어간 건 아니지만 이제 원래도 엔비디아하고 에이엠디는 계속 잘 가길래 그냥 넣었었어요. 그냥 어벙벙하다 넣었는데, 그러니까 뭐 엔비디아는 에이치 백인데 이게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예요. 구십 퍼센트. 그러니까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엔비디아 걸 쓰고 있어요. 그래서 떡상일 수밖에 없지. 요 칩, 에이치 백 칩이. 그러니까 뭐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겠다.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챗지피티는 뭐 지금 작년 올해 아주 떡상 중이잖아요. 백억, 천억, 조, 십조, 십조 투자했는데 그냥 뭐 한 일, 일, 천조, 천조까지 하여튼 뭐 돈이 어마어마하게 쓸리고 있으니까 마이크로소프트. 그다음에 에이엠디, 에이엠디도 어, 데이터 센터에 아마 십 퍼센트가 얘네가 M, 엠아이 삼백인가 엠 천삼백인가 하여튼 요게 지금 이제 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요것도 에이엠디도 곁다리로 하나 가져가야 되지 않겠냐. 티에스엠씨는 얘네가 그 설계를 하면은 얘네가 파운더리를 해야 되잖아요. 만들어야 되잖아요. 티에스엠씨. 전 티에스엠씨는 없었는데 이것도 한 오만 원, 십만 원 담았어요. 브로드컴. 브로드컴 굉장히 잘 가더라고요. 왜 잘 가는지는 몰랐는데 하여튼 그 얘가 무슨 관련 회사들 막 인수합병하고 뭐 이 뒤에 내용이 또 있었는데 그냥 브로드컴도 잘 가는 놈 중에 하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에이엠디, 엠비, 그러니까 엔비디아, 에이엠디, 마이크로소프트, 브로드컴, 티에스엠씨, AI five. 올해는 AI five가 그냥 게임 끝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내용은 없어도 제목은 맞잖아. 정확하게 딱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너무 힘들고 어려운 종목에다가 몰빵해가지고 그걸로 쇼부를 보겠다. 주식으로 이렇게 쇼부 내는 게 쉽지가 않다니까요. 거기 뭐 십억 벌면 뭐 할 거야. 그리고 또 회사 다니는데. 그러니까 그렇게 쉽게 쇼부가 안 나기 때문에 차라리 소액으로 먼저 해서 조금 내가 이제 수익 내는 그 어떤 그 방법을 좀 찾아야 돼요. 그 손정의 요번 이제 손정의 관련 적인데 손실이 좀 큰 것 같아요. 십오조 원이고 계속 손실을 났다. 그러니까 실제로 이분이 뭐 요거 십오조 날렸다고 해서 흔들릴 사람은 아니지만은 지금 이미지가 계속 언론에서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무너지는 그런 것도 있죠. 그러니까 이 확장기 때 어떤 시대가 확 성장할 때는 이런 게 또 필요하지만은 지금 이제 정착기에서 이제 쇠락기로 떨어졌을 때는 이런 게 조금 어렵지 않겠냐.
근데 하여튼 공격적인 투자자 쪽에서는 뭐 요분이 들어갔다 그러면 웬만하면 또 주식이 또 상승하고 하니까 손정의가 그때 아이온큐나 그 저기도 니콜라 쪽에도 아마 저기를 했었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안철수 요분이 이제 의대 정원 확대 이거는 매년 그냥 피부과만 이천 개 늘어난다. 정확히, 그러니까 너무 정확한 나머지 어우 너무 정확하신데. <laughs> 그러니까 의대를 계속 늘린다고 해봐야 이 피부과 같은 경우는 또 전문의가 필요가 없다 하더라고요. 그냥 일반 그냥 전공의만 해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너도나도 편하게 살려고 그러지 뭐 이렇게 힘들게 살려고 하지 않잖아요. 누가 누구나 다 응급실이나 뭐 산부인과 이런 어려운 쪽으로 가려고 하진 않잖아요. 그래서 막 사억을 제시하고 했는데 실제로 의사 월급 한 이억 육천에서 한 삼억 정도, 맥시멈 삼억 정도인데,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사실 이걸 보면서 제가 찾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찾게 된 거지. 그래서 뭐 의사 월급이 너무 좀 뻥튀기 돼 있는 것 같고, 화무 십일홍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. 열흘 동안.